왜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지 그 뿌리를 한번 캐보겠습니다. 우리 시스템 안에 도대체 어떤 균열이 숨어 있는 걸까요? 정부 점검 자료나 언론 보도를 쫙 종합해보면요. 크게 세 가지 문제가 보여요. 첫째, 불법 하도급. 위험한 일을 더 작고 힘없는 회사에 떠넘기는 거죠. 둘째, 공사기간 압박. 마감일에 쫓기니까 안전은 뒷전이 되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 안전투자 부족. 안전을 꼭 필요한 투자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비용으로만 보는 문화. 이 세 가지가 맞물려 돌아가는 겁니다. 특히 이 불법 하도급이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숫자가 있습니다. 38%. 최근에 정부가 건설 현장 1,600여 곳을 싹 점검했는데 거기서 걸린 불법 행위 중에 무려 38%가 이 불법 하도급이었어요.